안녕하세요. 김성부동산연구소 김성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가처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압류가 금전 또는 금전으로 환산할 수 있는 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조치라고 하면은 가처분은 금전으로 환산이 불가능한 일정한 행위를 청구하는 채권입니다. 앞선 시간에 말씀드린 가압류와 동일한 효력을 발생하는 것입니다. 자, 가처분의 개념은 소유물 반환 청구권, 임차물 인도 청구권 등과 같이 특정물에 대하여 청구권을 가지는 자가 장차 집행을 보전하기 위해 현재의 상태로 현상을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 제3자에게 양도 등의 처분을 금지시키고 그 보관에 필요한 조치를 해두는 처분이 가처분입니다. 자, 소유물을 반환해달라 청구하는 것, 임차물을 인도해달라 청구하는 것, 자, 이런 것들은 어떤 행위를 청구하는 채권이죠. 그죠? 그리고 임차물이나 소유물을 돌려달라 하는 이런 청구권은 금전으로 환산하기도 불가능한 금전채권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가처분을 해놓으면은 가압류와 마찬가지로 제3자에게 양도 등 처분을 금지시키고 그런 행위 자체를 현 상태로 묶어두는, 동결시키는 보전처분이라는 점에서는 가압류와 같은 효력을 발생한다는 겁니다. 양도 등의 처분을 금지시키는 행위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금지사항은 매매, 증여, 전세권, 저당권, 임차권의 설정 및 기타의 처분행위 자체를 금지시킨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표를 보면은 이도령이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유권을 성춘향이에게 이전을 했습니다. 즉, 이 부동산을 팔았다는 거죠. 그죠? 팔았는데 이거를 팔게 되는 과정이 뭐냐 하면은 성춘향의 사기에 의해서 이도령이 속아서 어떻습니까? 이 소유권을 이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도령이가 내가 속았네 하는 것을 알고 소유권을 성춘향에게 이전했는 것을 말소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에 의해 가지고 이도령이가 승소를 하더라도 성춘향의 어떤 소유권을 성춘향으로부터 소유권을 되돌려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승소하기 전에 이 성춘향이는 홍길동에게 소유권을 이전했고 또 홍길동의 소유권에 김말자가 근저당권을 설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민법에 의하면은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의 취소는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도령이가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에서 승소를 하더라도 지금 소유권이 승소해 있는 시점에서 소유권이 지금 성춘향한테 가 있는 게 아니고 홍길동이나 홍길동한테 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홍길동이나 홍길동으로부터 근저당권을 설정해서 근저당권자가 된 김말자나 이 두 사람은 선의의 3자입니다. 선의의 3자라는 것은 이도령으로부터 성춘향이가 사기로 소유권을 이전했다 하는 그 사실을 홍길동이나 김말자가 모르고 소유권을 이전받았고 또 홍길동이 정당한 소유권자라는 가정하에 김말자가 근저당권을 설정했는 선의라는 거죠. 우리 민법에서 선의라 하는 것은 이러한 사실 자체를 몰랐기 때문에 이 둘이는 어떤 잘못이 없다고 보죠. 그죠? 이럴 경우에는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는 것은 비록 성춘향이가 사기로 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것이 맞고 이도령이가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에서 승소를 했지만은 이미 승소 시점에 홍길동으로 소유권이 이전했는데 이 홍길동이가 이 사실을 모르고 매매를 했는, 구입을 했는, 이 부동산을 구입했는 선의의 제3자이기 때문에 이 홍길동의 소유권을 뺏어서 다시 이도령에게 소유권 이전을 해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도령은 자기의 소유권을 상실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자, 이럴 경우에는 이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도령이가 성순양한테 사기에 의해서 소유권 이전했다 하는 것을 알고 소유권 이전 청구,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을 하죠. 그죠? 하고 나서 뭡니까? 아니면 하기 전에 바로 성춘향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어떻습니까? 가등기를 해놓는다는 거죠. 가등기. 그러면 가등기가 아니고 가처분이죠. 그죠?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가처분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등기부에 이미 어떻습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에 관련된 말소와 관련된 지금 분쟁이 있다 하는 것을 지금 등기부에 이렇게 청구권 청구 가처분을 딱 해놓으면은 이 내용이 어떻습니까? 등기부에 기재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기재가 되어지고 난 뒤에 홍길동이가 성춘향이한테 그 부동산을 구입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 홍길동이는 당연히 어떻습니까? 이 소유권 자체가 정상적으로 취득되어지지 않았다 하는 것을 등기부만 열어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등기부만 열어보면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홍길동이는 악의가 된다는 거죠. 악의. 즉 알고 있었다는 거죠. 알고 있었 제3자는 우리 민법에서 보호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홍길동으로부터 근저당권을 설정했는 김말자 역시 어떻습니까? 먼저 선순위로 가처분 등기가 딱 되어져 있다 하는 걸 알고 어떻습니까? 근저당권을 설정했기 때문에 이 김말자 역시 보호를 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떻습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에 의해 가지고 사기에 의해서 성춘향이가 소유권을 취득한 게 맞다 하고 이도령이가 승소를 하죠. 그죠? 승소를 하면은 이 본안의 소송에서 승소의 효력은 가처분 등기, 즉 요 순위 3위로 올라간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승소를 어떻습니까? 여섯 번째, 그죠? 순위 여섯 번째로 근저당권이 설정한 후에 승소가 하더라도 홍길동의 소유권, 김말자의 근저당권, 이거는 다 말소되고 가처분 시점으로 순위가 보존되어져서 소유권이 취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누가? 이도령이가. 그래서 이렇게 순위 보전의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을 하기 전에 어떻습니까? 가청구, 가처분, 그죠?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가처분부터 해놓으면은 이 두 사람이 악의 후에 어떤 소유권을 취득하고 어떤 권리를 취득하더라도 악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도령이가 어떻습니까? 수월하게 소유권을 돌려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가처분과 관련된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위에서 이렇게 가처분을 해놓지 않았을 경우에는 실제로 홍길동이나 김말자가 악의가 있다 하는 것은 이도령이가 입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선의 추정의 원칙에 의해 가지고 선의로 추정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도령이가 홍길동이나 김말자가 성춘향이가 사기로 소유권을 취득했다 하는 어떤 그런 사실을 홍길동이나 김말자가 알고 있었다 하는 것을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죠? 홍길동이나 김말자는 선의로 추정되어지기 때문에. 그죠? 그런데 이렇게 청구 가처분 등기를 딱 해놓으면은 이 뒤에 있는 친구는 당연히 어떻습니까? 이 사실을 알고 소유권을 이전받았고 근저당권을 설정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들은 악의가 되기 때문에 이 이도령이가 승소만 하면은 뒤에 등기는 말소되어져서 정당한 소유권을 회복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가처분과 관련된 핵심 내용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가처분은 금전, 채권 이외의 특정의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청구권을 보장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재판으로 소송 대상물의 처분 행위를 금지하는 처분금지 가처분과 점유 이전 행위를 금지하는 점유 이전 가처분이 있습니다. 자, 앞서서 말씀드렸던 처분금지 가처분은 설명 소송 대상물을 얻게 되는 사태에 대비하기 위한 가처분입니다. 자, 점유 이전 가처분 등기는 지금 임차인이 있는 상황, 이 임차인을 퇴거시키기 위해서 소송을 했습니다. 그 중에 이 임차인이 다른 임차인에게 명의를 이전시켜 버리거나 점유를 이전시켜 줬을 때는 실제 점유하고 있는 사람에게 점유물 반환 청구가 되어져야 되는데 대상이 바뀌어 버렸죠. 그죠? 그러면은 바뀐 대상을 상대로 다시 어떻습니까? 우리가 청구 소송을 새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딱 해놓으면은 이 임차인이 다른 사람에게 이 임차물을 팔거나 타인 명의로 이전 등기를 이전을 못하도록 딱 막도록 하는 행위가 이러한 가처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 점유자에게 어떻습니까? 점유물 반환을 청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죠? 이러한 경우는 보통 우리가 경매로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 명도를 임차인이 명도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명도 소송을 해서도 어떻습니까? 임차인이 바뀌면은 또 그 바뀐 임차인 대상으로 다시 명도 소송을 해야 될 어떤 그런 문제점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명도 소송을 하기 전에 점유 이전 가처분 등기를 해놓으면은 이제 점유를 이전시킬 수 없기 때문에 쉽게 임차물 반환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가처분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